네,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네, 오늘은 교회는 고난을 통해 성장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을 가지고 영적인 성장을 이뤄내는 우리 오산비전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길 소원합니다. 어, 성경을 읽다 보면 초대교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는 책이 두 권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사도행전이고, 다른 하나는 성경의 마지막 책에 해당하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두 책은 모두 다 동일한 주제를 독자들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는 고난을 통해서 성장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고난이라는 영양분을 먹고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성장하게 된다. 이 이야기를 이 두 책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교회는 로마라는 거대한 세상에게 끊임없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십자가에서 화형을 당하기도 하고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하는 수많은 고난을 어, 세상에게 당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교회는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굳건해지고 세상 속에서 교회의 확장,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만들어냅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자신의 독자들에게 하나님의 교회는 고난을 가지고 영적인 성장을, 영적인 부흥을 이뤄냈다라는 이 진리를 담대하게 설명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동시대에 살았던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여 교회는 고난을 통해서 성장했다라는 이 진리를 담대히 전합니다. 요한은 교회가 당했던 고난을 영적으로 해석하여 교회를 핍박했던 로마는 영적인 바벨론이었으며 영적인 창녀였고 영적인 붉은 용이었으며 마침내 로마는 사단이었다. 이렇게 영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요한의 말에 따르면 교회는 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수도 없이 많은 고난을 당하지만 그 배후에 있는 사단에 의해서 수도 없이 많은 고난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이 모든 고난으로부터 승리하여 사단으로부터 승리하여 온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놀라운 천국 복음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하게 된다. 이렇게 담대하게 메시지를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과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따르면 교회는 세상 속에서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들은 공중의 권세, 권세 잡은 악한 자들에 의해 환난을 이 세상 속에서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경에 따르면 예수님은 승리하셨고 사단과의 싸움에서 이미 승리하셨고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은 마침내 우리가 믿고 있는 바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우리를 만들어주며 우리가 진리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란 영양분을 먹고 하나님과 함께 영적 성장을 이뤄내십시오. 고난은 반드시 영적 성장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란 영적 부흥을 우리의 삶에 만들어낼 것이며 이것은 이천 년 교회 역사가 증명하고 있는 진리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교회가 탄생한 뒤 사도행전에서 처음으로 고난이 시작되는 장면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적인 일을 행하지만 도리어 그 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되는 고난을 겪게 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백성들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아멘. 말씀에 따르면 사도들이 기적을 베풀고 솔로몬 행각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그때 유대 당국자들이 찾아와 베드로와 요한을 감옥으로 끌고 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그 배후에서 더 이상 복음이 전파되지 않도록 사도들을 감옥으로 끌고 가 복음 전파를 방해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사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오늘 본문 이후로 교회는 엄청난 고난을 겪게 됩니다. 교회 내외부 할 것 없이 세상의 권세를 잡고 있는 사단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엄청난 공격을 교회에게 퍼붓게 되는 것이죠.
안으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거짓 성도들이 교회 안으로 모두 다 들어와서 교회의 질서를 파괴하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밖으로는 유대 당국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모두 다 감옥으로 끌고 가 수도 없이 채찍질하며 복음을 전하면 너희의 삶을 무너뜨리겠다, 너희를 죽이겠다, 이렇게 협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세상에서 한 성도가 일방적으로 돈에, 돌에 맞아 순교함으로 사도행전의 교회는 세상 속에서 완전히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모든 사람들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는 그러한 고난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는 이 고난을 사용해 교회의 영적 성장과 영적 부흥을 만들어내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만들어내십니다. 하나님은 사도들이 감옥에 끌려갔을 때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게 만드셨고, 또 성도들의 기도 응답으로 사도들이 갇혀있는 그 옥문이 열리게 하십니다. 그 후 사도들과 성도들이 서로 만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진정한 한 몸을 이루게 되는 진정한 교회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교회를 영적으로 성장시켜 주시는 것이죠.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거짓 성도들이 교회의 공동체를 무너뜨리며 교회를 훼방할 때에도 하나님은 다시 한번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의 질서를, 공동체의 질서를 굳건히 하시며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모두 다 몰아내십니다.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그 이후에 죄인들과 병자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눌려있던 자들이 또 한번 고침받게 되는 그 기적 사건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죠. 더불어 스데반 집사의 순교가 교회의, 교회의 큰 핍박을 만들어내고 성도들이 모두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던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모든 현상을 다 역전시키셔서 성도들에게 흩어진 그 장소에서 죄사함과 세례를 베풀라 말씀하시며 성도들로 하여금 열방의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게 만들어 주십니다. 온 세계 열방에 세계, 세례와 회개가 넘쳐나는 영적인 부흥을 하나님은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사도행전의 독자들을 향하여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여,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을 통하여 그 고난을 먹고 자라서 고난을 통해 영적인 성장을, 하나님 나라의 부흥을 만들어내라. 오늘 본문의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그 독자들을 향하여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오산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고난을 통해 성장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메시지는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교회의 대표인 베드로는 감옥에 끌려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거반 죽어있던 앉은뱅이를 일으켰지만 그로 인해 사단에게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베드로가 끌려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나라의 교회는 부흥하게 되었다라는, 믿는 자가 오천 명이나 더하여졌다는 이 이야기를 성경은 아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오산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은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 하지만 교회는 오히려 그 핍박을 가지고 그 고난을 가지고 영적 성장과 부흥을 만들어냅니다. 세상의 권세를 잡고 있는 사단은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공격하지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고난을 먹고 마시며 오히려 부흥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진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받으십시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시고 고난을 통해 영적인 부흥과 영적인 성장을 하나님과 함께 이뤄내십시오. 사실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들의 인생에 많은 고난을 벌써 놔두셨습니다. 하나님은 벌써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즐비해 있는 고난과 고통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영적 성장을 이뤄내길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은 저주받은 것이 아니고 죄의 삯이 아니고 오히려 믿음의 선물인 것입니다. 자녀 문제로 말미암아 오랜 시간 큰 고난을 겪었던 아브라함이 그 고난 때문에, 그 고난을 겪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기 자녀를 바칠 정도로 엄청난 영적 성장을, 성장을 이뤄냈던 것처럼 경제적인 육체적인 파탄을 경험했던 욥이 그 고난을 가지고 그 고난의 시절을 딛고 일어나 이제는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실제 눈으로 뵙게 되었다라고 신앙 고백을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고난을 통하여 영적인 성장과 영적인 신앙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터져나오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풍요로움은 절대로 성도의 영적 부흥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응답으로 우리의 인생에 돈과 명예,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마구 허락해 준다고 우리의 인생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교회 건물이 크다고, 교회의 환경과 여건이 좋다고 그 자체가 우리의 신앙을 성장시켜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얻어지는 자본력과 풍요로움은 교회의 본질을 흐트러뜨리는 사단의 도구이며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단의 세력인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가 되려면 하나님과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 고난이라는 영양분을 먹고 자라야지만 우리는 교회가 교회 될 수 있고 또 교회가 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성장할 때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주어지는 모든 고난을 가지고 그 고난을 먹고 하나님과 함께 영적 성장을 이뤄내십시오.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지금 이 현실을 바라보며 이 현실을 가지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주어진 경제적인 환난과 육체적인 고통과 또 고난을 가지고 영적 성장을 이뤄내십시오. 그때 우리의 현실은 오늘 본문의 베드로, 베드로와 같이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은 현실이지만 믿는 자가 오천 명이나 더하여지는 하나님의 영적 부흥이 우리의 심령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곧 있으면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그때 이 고난의 상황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성장을 이뤄내어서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우리 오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였을 때 우리 심령 가운데 주어진 영적 성장을 함께 나누고 또 하나님 나라의 부흥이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는 것, 영적인 부흥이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는 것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우리 오산비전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고난을 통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고난이라는 영양분을 먹고 하나님과 함께 영적인 부흥을, 영적인 성장을 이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단의 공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승리자라는 것을 확신하며 이 땅 가운데 두려움 없이 살아가며 담대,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뤄낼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늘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늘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주어진 영적 성장과 부흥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담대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